망인이 돌아가신 지 이미 십칠 년 정도가 지난 시점이었고 유류분 반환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안지도 벌써 한 십 년 가까이 돼서 원칙적으로는 유류분 반환이 안 될 수 있는 사안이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더스마트상속 이우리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도 저희 회사 김동일 변호사님과 함께 그 유류분 반환 청구권에 대한 소멸시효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구체적으로 본다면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언제까지 행사할 수 있는 것인가, 또 그 다음에 청구권이 소멸되지 않으려면 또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이 두 가지를 쟁점으로 최근에 나왔던 하급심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최근에 유류분 청구권에 대한 소멸시효가 직접적인 쟁점이 된 서울고등법원 사례가 있었습니다. 특이한 사례였었는데요. 소멸시효 자체가 그렇게 쟁점이 된 유류분 청구권 사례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해당 사안이 더욱더 주목을 끌었던 것 같고요. 어, 이 판결은 유류분에 기한 그런 소유권 이전 청구, 뭐 금전반환 청구, 또 유류분 반환 청구권에 대한 소멸시효 그 자체, 말은 좀 어려운데요. 소멸시효가 유류분 청구권에 있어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그 구체적인 모습을 구분해서 판단을 한 사례에서 더욱더 특이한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김동일 변호사님, 그 이 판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청구인은 망인의 자녀였고요. 망인이 이천사 년 오월에 사망하시면서 본인의 재산을 아들에게 모두 증여한 사안이었습니다. 청구인을 포함한 자녀들은 이천십일 년에 토지대장을 확인하고서 이러한 증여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걸 알고 나서 일 년 이내인 다음해 설날 때부터 명절에 가족들이 모이면은 오빠에게 본인의 유류분을 반환해 달라고 청구를 하였습니다. 어, 그런데 오빠는 십 년간 동생들의 요구를 받고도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하지 않았고요. 이천이십일 년이 되어서야 동생들이 유류분에 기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와 금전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망인이 돌아가신 지 이미 십칠 년 정도가 지난 시점이었고 유류분 반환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안지도 벌써 한 십 년 가까이 돼서 원칙적으로는 유류분 반환이 안 될 수 있는 사안이었는데요. 소송을 제기한 자녀들은 이천십이 년 설날 때부터 매년 명절 때마다 유류분을 달라고 오빠에게 요구를 하였기 때문에 이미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행사했고 시효가 소멸되지 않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재판부는 매년 명절마다 각자의 몫을 달라고 한 것을 유류분 반환의 의사표시를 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판단하였고요. 피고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 반환할 수 없는 부동산에 대해서는 가액 반환을 하도록 판결을 내렸습니다. 피고는 이에 불복해 항소하면서 망인이 사망한 때로부터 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소멸시효가 완성이 됐고 원고들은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다고도 다시 주장을 하였는데요. 재판부는 이에 대해서 이 사건에서 행사하는 권리는 유류분 반환 청구권 자체가 아닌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행사하면서 발생한 부동산에 대한 이전 등기 청구권과 금전채권이라고 하면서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심에서도 원고 승소 판결이 내려졌고요. 피고들은 대법원까지 항소하였지만 대법원도 심리불속행 기각 판결을 하여 판결은 확정되었습니다.
이게 사실 이제 이천사 년도 사망인데 소송은 십칠 년이 지난 뒤에 진행이 되어서 사망일로부터 십 년이 지나서 유류분 청구가 제기되고 실제 인용까지 된 대단히 특이한 사례이거든요. 유류분 반환 청구권 자체에 대한 소멸시효는 상속 개시일로부터 십 년입니다. 증여나 유증을 안 날과 그 다음에 상속 개시를 안 날로부터 일 년, 이 두 가지인데 증여나 유증을 몰랐다고 하고, 그렇다면 이제 상속 개시일로부터 십 년이라는 게 유류분 반환 청구권 자체에 대한 소멸시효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유류분 반환 청구권이라는 거는 행사를 하면 형성권이라고 해서 그냥 청구를 하면 바로 권리가 이제 발생이 돼가지고 이미 그거 자체에 대해 권리가 있느냐 없느냐를 더 이상 따지지가 않게 됩니다. 시효 소멸 자체 이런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반환 청구권을 한번 행사를 했기 때문에 유류분 청구권은 끝이고, 두 번째로 그게 유류분 반환 청구권 행사에 따라서 구체적인 권리로 바뀌게 된 거거든요. 그게 이제 금전 반환 청구나 아니면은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인데요. 그래서 이 판례에서 시효 소멸 부분에서 채권을 구분을 한 거는 두 가지로 구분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류분 반환 청구권 소멸시효 자체, 그 다음에 이걸 행사한 이후에는 금전 채권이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라는 구체적인 채권, 그래서 이 두 개로 나뉘었고, 이천사 년도에 사망을 했는데 유류분 반환의 의사표시는 이천십일 년에 했기 때문에 유류분 반환 청구권 시효 자체는 십 년이기 때문에 이것은 충족이 됐고, 자, 여길로 끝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도 십이 년도부터 구체적인 형태로 변했던 금전채권 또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라는 구체적인 채권이 이제 발생을 했고, 이때부터 십 년 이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 실제 소송을 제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는 이전에 행사했던 유류분 반환 청구권의 소멸시효가 적용될 여지가 아예 없다. 이거는 이 채권 자체로만 판단을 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안에서는 유류분 반환 청구권에 대한 시효 십 년과 그 다음에 일반 채권에 대한 십 년과 구별이 돼가지고 판단이 되어서 최장기간으로 본다면 유류분 반환 청구권으로 인해서 권리를 찾을 수 있는 기간이 이십 년이 돼버린 거거든요, 이 자체가. 그래서 이 사례가 사실 현실적으로 얼마나 많은 사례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사실 구두상으로 청구를 한 것이 입증이 된 사안이라서요. 뭐 증인도 나오고 증언도 있었더라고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본다면 대단히 특이한 사례고 이례적인 사례다. 십칠 년이나 지났지만 유류분 반환 청구가 인정이 됐다. 그래서 대단히 특이한 사례이기 때문에 최근에 그 법률신문이나 이런 데에서도 매스컴에서도 좀 다뤄진 사례 같습니다.
구두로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행사했다는 사실이 인정이 됐는데요. 증인은 공동상속인이었습니다. 그 공동상속인도 오빠를 상대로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있었던 사안이었는데요. 실제로 그 공동상속인은 별소를 통해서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행사했고 권리구제를 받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례에서는 어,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공동상속인들이 서로 증인을 서주는 경우는 어, 재판부에서 잘 인정을 해주지 않거든요. 이 사안에서도 그런 증언이 어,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행사했다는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결정적인 자료로 쓰이지 않을 수도 있었던 건데요. 뭐 저희가 판례 사안을 정확히 보지는 못했지만 아마 명절에 그런 논의를 했다는 거에 대한 진술이 매우 구체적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족들이 그걸 들었다는 거를 증언뿐만 아니라 어떤 사실확인서 형태로 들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사례에서는 유류분권을 침해받은 사람들이 서로 증언을 통해서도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행사했다는 사실을 입증해준 사례이기 때문에요. 앞으로는 뭐 녹음 같은 게 있다라면은 거의 모든 사안에서 구두로 유류분 반환 청구권 행사했다는 게 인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뭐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형성권이기 때문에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내가 행사한다. 그러면은 바로 시효는 중단되고 구체적인 권리인 이전 등기 청구권과 금전반환 채권으로 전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이걸 행사했다는 사실을 기록을 남겨두시는 걸로, 요즘은 다 핸드폰 녹음도 되니까요. 뭐 녹음을 하는 것도 필요하고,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는 것만으로 입증이 되는지 여부는 좀 논란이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는 읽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물론 뭐 카카오톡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일이라는 숫자가 사라진 경우에 읽었다고 볼 수도 있어서 내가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구두가 아닌 문자로 행사를 한다고 했을 때 그런 게 인정될 수 있는데요. 가장 좋은 거는 내용증명 우편으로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행사하시고 기간 내에 좀 여유가 있으시면요, 바로 소송을 제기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이건 이제 대단히 특이한 사례잖아요. 사실 대단히 특이한 사례라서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가 문제인데, 앞으로 이렇게 안 하면 되는 거겠죠. 말씀하신 대로 뭐 구두상으로 한다라는 것 자체는 그만큼 또 불명확하고 또 그게 입증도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유류분 청구를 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기간에 문제되지 않게 청구를 하는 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사실 뭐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이 사례가 문제가 됐던 거고, 사실 제가 이 사건을 처음에 상담했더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대단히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십칠 년이나 이미 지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다음에 뭐 청구권을 행사했다고 하더라도 명절 때 했다라는 건 그 전에 같이 모이기보다는 명절 때는 이렇게 한 번씩 모이는 건데, 이게 구두상으로 다 한 거를 과연 입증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문제점도 있고 해가지고 이게 참 소송을 하는 입장에서 본다면은 대단히 난관들이 있는 소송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시효에 애초에 문제가 되지 않게 청구를 하는 게 제일 좋고요. 사망일로부터 일 년 내에 청구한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시간에 충족해서 하는 게 제일 좋고 그러기를 권해드리는 것이지, 굳이 이런 사례가 나왔으니 여기에 맞춰가지고 시간을 최대한 끌어서 뭘 하겠다 이런 건 별로 권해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이제 시효를 맞춰가지고 청구를 하기를 권해드리고, 조문은 좀 어렵게 돼 있습니다만은 그냥 사망일로부터 일 년 내에 청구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요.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서 사망일 이후에도 뭐 유증 사실 아니면 증여 사실을 전혀 몰랐다가 나중에서야 그걸 알게 된 경우라면 구체적 사정을 보고 또 입증 여부나 이런 걸 봐서 추가적으로 당연히 청구는 할 수는 있겠습니다. 애초에 청구를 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기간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되지 않게 청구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법인에서 진행했던 사례도 생각이 나는데요. 유류분 청구를 망인이 돌아가시고 칠 년 뒤에 청구하신 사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게 되지 않는 사안이었는데요. 네, 망인 사망일로부터 칠 년은 지났지만 유류분이 침해되는 증여 사실을 최근에 알았다라고 하시면서 이제 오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제 최근에 알았는지를 여쭤보니까 본인이 조상 땅 찾기 사이트에서 조회를 해보니까 자기가 모르던 부모님 재산이 있었고 그게 증여됐다는 사실을 이제서야 알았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소송을 제기했었거든요. 소송 진행 중에는 상대 측으로부터 저희가 증여 사실을 알았다는 점을 입증할 만한 자료들이 꽤 많이 나왔었습니다. 저희 의뢰인이 피고를 상대로 그 유류분 반환을 해달라는 내용의 편지를 보낸 것도 있었고요. 사실 편지를 보낸 것도 돌아가신 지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 보낸 거였기 때문에 만약에 증여 사실을 이미 돌아가시기 전에 알고 있었다고 하면은 그 편지로 이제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기간 내에 행사했다고 보기는 어려운 사안이었고요. 근데 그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재판부에서는 조상 땅 찾기 사이트에서 검색한 그 결과 이 증거를 가지고 최근에 알았다는 점을 인정을 해줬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물론 이제 기간 내에 이런 걸 제기하는 게 안전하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긴 하는데요. 재판부에서는 좀 유류분 침해받은 사람에 대한 어떤 권리구제나 어떤 구체적인 뭐 타당성, 형평성을 고려해서 기간을 도과한 유류분 반환 청구권자의 권리구제를 해주려는 분위기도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말씀 주신 부분에 되게 동의하는 게, 일단 대법원 판례도 본다면 이 그 유류분 침해 사실을 안 날이라는 게 사실 증여 자체나 유증 자체, 사실 자체를 안 날로만 판단하지 않거든요. 그 증여나 유증이 있었는데 설사 그날로부터 일 년이 지났다고 하더라도 그게 나의 유류분을 침해한 것까지 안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 법조문을 해석하는 대법원 판례의 취지가 본다면 일단은 청구를 하는 입장을 최대한 보호해주는 그런 해석례거든요. 그래서 이게 단지 증여나 유증을 안 날 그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게 내 유류분을 침해한 것까지 내가 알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일 년이라서 사실 기간 부분은 조금 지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구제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고, 김동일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단지 그걸 기계적으로 판단을 해서 청구를 하는 입장한테 좀 가혹하게 하는 그런 해석례보다는 아무래도 좀 더 완화해서 해석을 하는 그런 실무적인 사례가 조금 있는 거는 같습니다. 청구를 하는 입장에서는 확실하게 그냥 시효의 문제가 되지 않게 하는 게 좋고, 반대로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저 사람이 확실하게 알았다라는 거를 어떤 형태로든 남겨놓는 게 좋기는 하겠죠. 반대로 그게 이제 뭐 문자 메시지든 카카오톡이든 메일이든 어떤 형태, 형태이든지 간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두고 청구를 하는 입장이나 아니면 청구를 당하는 입장이나 자기 상황에 맞춰가지고 유류분 소송에 대응하고 뭐 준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어떤 복잡한 법률관계가 얽혀있는 사안에서는 자신의 생각이 옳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뭐 미심적인 부분이 있으시면요, 법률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셔서 본인이 유류분권 침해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 년이 지났더라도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지 여부를 한번 검토받아 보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 더 스마트 상속의 김동일 변호사님 모시고 유류분 청구권에 대한 소멸시효에 대해서 최근 나왔던 하급심 사례를 기준으로 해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어, 본 영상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기타 상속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나와져 있는 링크를 통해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우리 변호사,
김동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